최근 유튜브 채널 동네 의사 이상욱에는 운동으로 뺐다더니 유명 유튜버의 다이어트약 의사인 저도 사실 먹어봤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공개된 영상에서 내과 전문의 이상욱 원장은 요즘 박나래 씨 때문에 연예인들 파장이 커졌다. 거기에 나비약이 이슈가 돼서 얘기를 많이 하더라라며 나비 모양으로 생겨서 나비약인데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다고 말문을 열었다. 이 원장은 제가 옛날에 구십 킬로그램 넘게 나갔다. 아기 코끼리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인데 안 되겠다 싶어서 나비약을 처방받아서 먹은 적이 있다며 나비약으로 이십 킬로그램을 뺐다. 효과는 너무 좋다고 자신의 경험담을 털어놨다. 하지만 그는 현재 다이어트 진료를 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나비약 때문이라고 밝혔다. 이 원장은 나비약을 먹으면 심장이 놀란 것처럼 두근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며 잠이 안 온다. 나비약의 가장 큰 효과는 몸에 있는 대사량이 늘어나면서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식욕이 떨어져서 음식을 먹지 않게 되니까 체중 감량 효과가 크다며 굉장히 센세이션하지만 왜 안 좋냐면 먹었을 때 중독성이 있어 끊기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. 이 원장은 나비약에 대해 마약과 똑같다고 강조하며 나비약에 있는 펜터민이라는 성분이 필로폰과 화학 구조가 거의 똑같다. 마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이걸 끊게 되면 불안하기도 하고 내성이 생긴다고 강조했다. 그러면서 저는 육 주 정도 먹었는데 끊기 너무 힘들었다. 잠을 스무세 시간 자도 안 피곤하더라. 각성되니까 체력이 좋아진 것 같은 착각이 든다면서 약을 끊으니 각성됐던 효과가 없어져서 몸이 너무 피곤하더라. 열 몇 시간을 자도 피곤했고 우울감도 있었다고 덧붙였다. 최근 이 같은 논란이 커지면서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마약류 오남용을 막기 위해 나섰다. 식약처는 의료용 마약류의 오남용 방지를 위해 환자 투약 내역 확인 대상과 셀프 처방금지 성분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다. 한편 박나래는 전 매니저의 갑질 폭로와 함께 의료 면허가 없는 이른바 주사 이모라는 인물에게 의료기관이 아닌 장소에서 주사를 맞고 처방전 없이 약을 받았다는 논란에 휩싸였다. 먹방 유튜버 입짧은 햇님 역시 주사 이모로부터 다이어트 약 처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. 한 매체에 따르면 주사 이모는 박나래 전 매니저에게 나래 다이어트 약 하루에 두 번은 먹어야 해. 햇님이는 다이어트 약을 하루에 세 번 먹는다. 심하게 먹는 날에는 네 번도 먹어. 그래야지 살 안 쪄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. 이에 박나래와 입짧은 햇님에 대해 의료법 및 마약류관리법을 위반했다는 취지의 고발장이 접수됐으며 강남경찰서와 마포경찰서가 사건을 배당해 수사에 착수했다.